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예, 이거 너무 예,
충동 구매인가요? 귀여워서.
네.
귀여워서 했는데 이거는 그냥 주셨어요.
아,
예. 막 이거 얼마예요? 막 되게 엄청 홍조된 눈빛으로 이거는 이제 되게 장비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사 모으면서 이거 뭘까요?
붓 받쳐놓는 거.
맞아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
어,
아, 이거는 이걸 막 쓰다가 이렇게 해갖고 쓰다가 이렇게 <laughs> 예.
어,
이게 하나짜리도 있고 여러 개짜리도 있었는데 이거를 네, 네,
간지가 확실히 다른데요? 아,
샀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세팅을 이렇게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인주를 샀어요. 인주. 네, 미단인가? 뭐 이게? 미단이라 그랬나? 아저씨가?
어, 예, 뭐라고 하셨는데요?
기억이 안 나죠. 그래서 이거는 이게 색이 좀 진한 인주로 샀어요. 헉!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 완전 진짜 붉은 계열인데요?
네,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는 원래 녹색 그걸 쓰는데 요건 지금 랩에 지금 쌓여 있어요.
색깔 진짜 진하네요.
네, 랩에 쌓여 있긴 한데,
촉촉해지라는 건가요?
네, 네, 이거 금방 상온에다 하면은 금방 날아가니까.
네.
네, 아, 너무 예쁘다.
아,
네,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인주까지 이렇게 딱 하면 세팅이 딱 되죠.
네.
그리고 <laughs> 목은 아직 안 썼으니까 <laughs> 여기다 다시 놓고, 네, 이렇게 해서,
저 먹 한번 갈아보고 싶습니다.
네, 한 바퀴 돌리게 해드릴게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저 붓들도 여기다 세팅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요리 프로 같지 않나요? <laughs> 너무 비싸서. 근데 그만 얘기해야지.
그 말털 조금 강한 것들이지.
이것도 산마예요? 이거?
그렇다고 봐야지.
맛을 또 봐야. 그죠? 이거는 뭐예요?
얘는 족제비 털일걸.
족제비털이요?
족제비 털하고 만화 말 섞였네.
말털이랑 섞였어요? 이 정도?
너무 많이 사나? 이것도 같은 붓이에요, 사장님? 이거랑 이거랑?
이 맥락이 같다고 봐야지.
다른 거죠?
이제 이건 길고 이건 짧고.
아, 긴 거구나. 다 골랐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고른 것 같아. <laughs>
음.
네, 이렇게 샀어요, 제가. 네, 사면서 막 필빵 사장님이 막 그런 얘기 하셨거든요. 아, 외국 사람들은 아무 소리 안 하고 사간다고 막 이렇게.
음.
외국 사람 흉내 내보고.
<laughs> 쿨하게, 쿨하게 사셨어요.
<laughs> 아무 소리 안 하고 사가겠습니다.
네.
막 이러면서 샀죠. 네.
네.
네. 아, 예쁘다. 네.
블루.
네. 울트라 마린 블루 아닌가요?
네.
네.
색깔이 너무 맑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거 실제로 되게 조그만 해가지고 되게 귀여워요.
네. 네, 되게 귀여워요.
네. 네. 아, 너무 귀엽죠?
네.
제가 이거 갖고 싶었는데 버니님이 네.
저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이거 내가 살 거예요!
<laughs>
막 이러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약간 양보한 느낌? 네.
네, 제가 좀 앙탈을 부렸습니다. <laughs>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돌아봤습니다. 다음번에 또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또 한번 시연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재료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